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가수 송가인이 돌사진으로 추측되는 어린 시절 한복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송가인은 이십삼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빨간 한복을 곱게 입은 꼬꼬마 송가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빨간 한복에 발그레한 볼까지 귀여움 가득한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송가인은 간단하게 한복 하트를 적으며 한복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중국의 한복 공정에 쐐기를 박고 한복은 어릴 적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이 입고 자라온 고유의 의복임을 나타냈습니다. 역시 한국문화재재단 홍보대사답게 대한민국의 문화재를 지키려는 송가인의 책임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지속적인 관심과 끊임없는 목소리만이 우리의 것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것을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한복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는 한국문화재재단 송가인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한편 꼬꼬마 송가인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사진을 본 팬들은 아 미쳐불어 깜찍하다, 귀요미여라, 한복은 우리 것. 그라지 한복은 우리 것이여, 어릴 때부터 한복사랑, 아땀에 겁나게 귀엽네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